숲종이 친구들.
색지, 동그라미 스티커, 가위 준비해요. 색지의 끝을 조금 접어 긴 띠 모양으로 길게 잘라 준비해요. 긴 띠의 중간 정도를 매듭을 짓듯이 묶어서 접어주세요. 매듭의 앞쪽은 조금 짧게, 뒤쪽은 조금 길게 접어주세요. 매듭의 짧은 부분이 머리가 될 거예요. 둥글게 머리와 부리 부분을 잘라 머리를 만들어요. 매듭의 뒤쪽은 꼬리가 될 거예요. 여러 가닥으로 촘촘하게 잘라주세요. 빨대나 볼펜 같은 길쭉한 막대로 잘라준 가닥가닥을 돌돌 말아주세요. 둥근 꼬리 깃털을 만드는 거예요. 동그란 검정 스티커를 붙여서 눈을 만들어주면 새 완성!
숲종이 티비.